안녕하세요, 여러분. 피스티스 방송의 존 전도사입니다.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요한복음 17장의 말씀 가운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문을 함께 묵상하는 이 시간에 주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어떠한 마음과 몸과 영혼을 드릴 수 있는지 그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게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하게 될 요한복음 17장 대제사장 기도문에 관한 이야기는 본서는 겟세마네 기도 대신 대제사장의 기도를 수록합니다. 주님은 멜기세덱의 계열을 따른 영원한 대제사장으로서 성부와 사람 사이에 중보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이 기도는 성부와 성자의 영광을 구하는 것에서 시작하여 제자들의 충성을 간구하다가 성도들의 신령한 교제, 연합을 염원하면서 끝이 납니다. 먼저 1절에서 5절의 말씀은 예수님 자신을 위한 기도문입니다. 2절을 함께 묵상해 보시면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이 모든 사람이라고 함은 모든 육체라는 뜻으로 영광스러운 하나님과 대조되는 인간의 연약함을 나타내는 히브리식 표현입니다. 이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영원한 생명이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태어나셨습니다. 3절을 한번 같이 묵상해 보시면요. 이 영생이라는 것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을 부여하시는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유일한 목적은 참 하나님이신 하나님, 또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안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해를 하고 우리 마음속에 깊은 곳에서 이것은 사실이다, 나는 이것을 믿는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할 때 자신을 위한 기도를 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주님 앞으로 나와야 됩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그 믿는 믿음 안에서 자신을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로 시작하셔야 됩니다. 6절에서 19절의 말씀은 제자들을 위한 기도문입니다. 6절을 한번 같이 함께 묵상해 보시면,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게 주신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 어떤 사람들을 가리킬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그 믿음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당시에는 내게 주신 사람들이라 함은 제자들을 가리켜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내신, 말씀하신 내게 주신 사람들이라 함은 아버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오늘날에는 우리가 믿고 있는 기독교인들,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내게 주신 사람들이라고 나타내는 것과 같습니다. 8절을 보시면요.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예수님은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이기 때문에 성부이신 하나님께서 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말씀을 내려주십니다. 그 말씀들을 전하고 있는 그 과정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즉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된다는 거죠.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9절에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이 기도문을 보시면요, 9절에는요, 세상을 위함의 기도가 아니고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을 위한 기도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세상과 하나님은 같은 곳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육적인 세상이고요. 하나님의 세상은 영적인 세상입니다. 또 다른 말로 얘기한다면 이 세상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대조적임을 우리가 알 수도 있습니다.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라는 것은 믿는 사람들을 위함입니다. 세상은요, 믿지 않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여기서 구별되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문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한 기도를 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들은 아버지의 것, 즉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15절을 보시면요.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뭔가 의아해 할 수 있어요. 이 세상이라는 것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기쁨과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곳이 아니죠. 그런데 이 제자들, 그들, 믿는 사람들한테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다라는 이 말씀의 의미는요, 우리에게는요, 하나님께서 이 믿는 사람들을, 12제자를 포함하여 믿는 사람들에게 소명을 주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요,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이 있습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어요. 그것은 여기 이 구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 이 악에 빠진다? 이 세상 가운데 너무 깊숙한 곳에 머물러 있으면요, 우리는 악 가운데 있습니다. 이 선 가운데 설 수가 없는 이 욕심, 욕망, 육신의 그 욕정 가운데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욕심은 끝도 없죠. 이 제자들은요, 세상으로부터 극심한 미움을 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그와 같은 세상에서 도피시켜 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요, 그들은 세상의 죄와 불의로부터 구별되었지만 동시에 세상에서 예수님을 증거해야 할 임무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믿는 자들, 우리 지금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악에서부터 선을 행하는 것을 목적을 두고 이 죄악 가운데 머문 사람들을 우리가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선을 행하기 위해서 악에 빠지지 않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마음가짐일까요? 우리가 마음 먹기 달렸다는 말처럼 우리가 악을 도모하지 않고 선을 행하는 사람이 돼야지. 나는 오늘부터 착한 사람이 돼야지. 그런다고 그 사람이 선해질까요? 성경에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17절에 악에 빠지지 않는 방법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자, 우리가 악에서 빠지지 않는 방법은 진리 가운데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진리 가운데 거룩하게 된다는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매일같이 묵상하면서 말씀 가운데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씻겨져 나가고 우리의 죄로부터 해방되는 것, 하나님 아버지 안에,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거룩이란 말은요, 이 세상의 죄와 불의로부터 구별되는 것을 뜻합니다. 이러한 거룩함은 믿는 이들의 마음과 생활이 진리, 곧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지배될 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20절에서 26절의 말씀은 세상, 즉 모든 믿는 자들을 위한 기도문입니다. 20절에 보면요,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예수님은요, 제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믿는 사람들을 위한 기도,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21절에 보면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참 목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 앞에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신 그 영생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가 우리의 삶이 다시 태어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그 지상 명령, 그 구원의 길을 믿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하늘로부터 오신 분이심을 믿는 것 그 자체입니다.
23절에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온전함이라는 것은 완전한 거룩함 가운데 우리가 거한다는 거죠. 내가 그들 안에 있고 믿는 사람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시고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태어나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은요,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죄를 짓지 않으신 분이심이었음에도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 상에 돌아가셨습니다. 단지 그것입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유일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시어 십자가에 죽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들도 사랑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위대한 사랑입니까? 이 세상 어느 곳에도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26절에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제자들에게 알게 하였고 믿는 사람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우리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모르는 사람들, 믿지 못한 사람들, 믿었지만 아직 확신이 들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 다시금 알게끔 해주는 거죠. 끝까지 우리들을 애프터 서비스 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도 매일같이 매번 실수와 모든 부정과 부패 가운데 머뭅니다. 자기 자신의 자리, 자기 자신의 사리사욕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이런 현대인들의 삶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매일 깨지고 매일 무너지는 이런 우리의 거짓된 삶 가운데서 하나님은 매일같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구누구야, 나는 너를 사랑한다. 네가 내 앞으로, 네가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거하길 원한다. 너를 너무나 사랑한다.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라는 말씀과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결론 짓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fragile합니다. 굉장히 깨지기 쉬운 유리잔의 그릇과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은요, 땅바닥에 떨어뜨리면 유리가 깨져서 수만 개의 조각들로 무너지듯이 우리의 마음이 그런 조각들 하나하나의 상처 가운데 머물러 있습니다. 이 상처가 다 치유되지 못하면 하나님 안에 거할 생각도 하지도 않고 그럴 겨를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 작은 사소한 그 상처들로 인해서 매일같이 우리는 근심과 걱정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그렇지만요, 이러한 사소한 깨지기 쉬운 모든 믿음 생활 가운데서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는 진리 안에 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 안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 안에 거하여야만 우리는 영원한 거룩함, 하나님과 교제를 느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영원한 거룩함, 하나님 안에 영원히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 거룩함 가운데 평안을 누리고 하나님의 사랑, 무한한 사랑 가운데서 거하는 기쁨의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요한복음 18장에서 예수님께서 체포되시는 그 수난장을 함께 묵상해보고 또 말씀 가운데 임하시는 우리의 삶을 이끌어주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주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